꼬모야, 놀자! <laughs> 오늘 함께할 놀이는 보물찾기 놀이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집안 곳곳에 보물 티켓이 감춰져 있어. 이제부터 구석구석 잘 살펴서 보물 티켓을 찾아야 해. 찾아낸 보물 티켓은 같은 색깔의 선물 상자와 바꿀 수 있어. <laughs> 어때? 재밌겠지? 그럼 보물찾기 놀이 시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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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아,
에, 에, 어, 우, 오, 우바!
빨간색 보물 티켓 발견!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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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바! 우, 헤헤.
축하해, 우바야. 첫 번째 보물을 얻었구나. <laughs> 아직 보물은 많이 남아있어. 모두 화이팅!
어,
꼬모도 초록색 보물 티켓 발견! 어? 보라색 보물 티켓도 찾았다! 파란색 보물 티켓도 발견! 모두 보물을 찾았구나. 그런데 얘들아, 잠깐! 아직 제일 커다란 황금 선물 상자가 남아있어. 좋아, 황금색 보물 티켓을 찾으러 가볼까?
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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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 에, 우바, 우, 우바,
음, 음, 이건 뭐지?
우, 어, 우바바, 우, 오, 아, 우, 에, 우바,
어? 음.
종이 조각을 또 발견했네. 가운데 그림이 그려져 있어. 대체 이건 뭘까?
에, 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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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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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어? 여기도?
에,
오,
혹시 황금색 보물 티켓을 찾을 수 있는 힌트는 아닐까? 이건 피자, 이건 초코 딸기 케이크, 이건 수박. 이건... 아, 도넛이구나. 그런데 이것들이 황금색 보물 티켓과 무슨 상관이지? 어? 꼬모야, 뭔가 알아낸 거야? 아하, 간식들이 들어있는 냉장고를 가리키는 힌트였구나.
음.
드디어 황금색 보물 티켓 발견! 우와, 마지막 보물은 맛있는 간식이었구나. 맛있게 먹어, 얘들아. 다음엔 뭘 하고 놀까? 꼬모야, 놀자. 어? 친구들이 안 보이네. 모두 어디 간 거지? 와, 깜짝이야! <laughs> 놀랬잖아, 꼬모야. 안녕, 얘들아. 오늘 할 놀이는 딱지치기 놀이야. 놀이 방법을 알려주기 전에 딱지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게. 길다란 종이 두 장을 십자가 모양으로 겹친 다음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줘. 그런 다음 삐져나온 부분을 가위로 자르고 안쪽으로 차례대로 접어주면 우와, 멋진 딱지가 만들어졌어. 놀이 방법은 아주 간단해. 바닥에 놓인 다른 친구의 딱지를 자신의 딱지로 힘껏 내리쳐서 뒤집어지면 승리! 뒤집어진 딱지는 내가 차지하는 거야. 어때? 재밌겠지? 꼬모팀 딱지 준비 완료! 또또팀도 딱지 준비 완료! 또또팀이 먼저 공격이야.
우바!
아차!
음, 우바! 우바!
이런, 빗나가 버렸네.
우바? 어, 우바? 어.
이번에는 꼬모팀의 공격! 꼬미야, 힘내! 우바의 딱지가 뒤집어졌네. 잘했어, 꼬미야.
아, 우바, 우바.
꼬모팀이 딱지를 모두 따냈어. 딱지치기 놀이는 꼬모팀의 승리! 우와, 또또가 뭔가 굉장한 딱지를 만들려나 봐. 그리고 이어지는 딱지치기 놀이 이 차전.
하!
응? 이 딱지들은 뭔가 달라 보이는데? 우와, 바닥에 달라붙은 것처럼 꼼짝도 안 하네. 수비 능력이 뛰어난 얇은 딱지와 공격력이 뛰어난 두꺼운 딱지. 와, 또또가 굉장한 딱지를 만들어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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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우바!
오, 이 차전은 또또와 우바가 이기겠는걸?
우바!
아, 음, 와, 바람을 이용해서 얇은 딱지를 넘겼구나. 대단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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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바.
<laughs> 딱지치기 놀이 이 차전도 꼬모팀의 승리! 정말 엄청난 역전이었어. 멋진 시합을 보여준 또또와 우바도 정말 잘했어.
우바.
다음엔 또 뭘 하고 놀까?
오바바. 어?
꼬모야, 놀자! <laughs> 안녕 얘들아. 오늘 함께할 놀이는 풍선 밟기 놀이야. 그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먼저 각자의 발목에 풍선을 묶어야 돼. 풍선을 다 묶었으면 신호에 맞춰 서로의 풍선을 밟는 거야. 다른 친구의 풍선을 먼저 밟아서 터뜨리면 승리! 풍선을 밟을 때는 발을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 어때? 재밌겠지?
에, 우, 우, 하하. 음?
자, 모두 준비됐지?
어? 우,
풍선 밟기 놀이 시작!
어? 우바, 우바! 하하하하. 에헤!
헛!
어?
헛! 어? 또또의 화려한 스텝!
우, 우, 우바!
요! 어!
오, 음? 우바! 헤헤헤헤.
또또야, 냉장고 문은 왜?
어? 우바! 헤헤헤헤.
아, 우바를 냉장고로 유인한 거였구나.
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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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우바 아웃! 야, 우바야, 놀이 중에 먹기만 하면 어떡해. 우와, 꼬모의 공격을 모두 피했어. 대단해. <laughs> 아, 이런, 꼬미가 자기 풍선을 밟아버렸네. 꼬미 아웃! 마지막으로 남은 두 친구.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
음,
우바야, 아직도 먹고 있니?
어? 아, 우와. 으짜, 우바, 우, 어,
어, 조심해, 조심해!
에?
또또야, 뒤, 뒤, 뒤! 이런, 또또야, 괜찮아?
토닥토닥.
어? 꼬모가 또또의 풍선을 터뜨려버렸네? 풍선 밟기 놀이의 승자는 꼬모! 축하해, 꼬모야! 다음엔 어떤 놀이를 하고 놀까?
우바, 우후. 아?
꼬모야, 놀자! 안녕, 얘들아! 오늘 할 놀이는 대청소 놀이야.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 첫 번째 놀이는 바구니에 장난감 넣기 놀이. 방안 곳곳에 떨어져 있는 장난감을 바구니에 더 많이 넣는 사람이 승리하는 놀이야. 두 번째 놀이는 책장 정리하기 놀이. 책을 더 멋지게 정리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놀이야. 세 번째 놀이는 책상 정리하기 놀이. 어지러운 책상을 사진과 똑같이 정리하는 놀이야. 어때? 재밌겠지? <laughs> 그럼 바구니에 장난감 담기 놀이 시작!
어, 에, 어,
이제 그만! 우와, 한눈에 봐도 또또가 장난감을 더 많이 담았네?
어, 아,
어? 자세히 보니 장난감이 아닌 것들이 잔뜩 있네. 또또야, 서두른다고 아무거나 막 담으면 어떡해. 첫 번째 놀이는 장난감만 담은 꼬모의 승리! 두 번째, 책장 정리하기 놀이. 우바는 윗칸, 꼬미는 아래칸을 정리하면 돼.
어?
그럼 시작!
에? 음? 음? 우! 우하! 에! 우바! <laughs> 우바!
와, 우바는 벌써 책장을 다 정리했네. 우와, 꼬미는 책들의 높이에 맞춰서 정리를 했구나. 책장 정리는 더 보기 좋게 정리한 꼬미의 승리!
어?
우바도 잘했어.
우바!
마지막 놀이는 사진과 똑같이 책상 정리하기 놀이.
어, 에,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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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꼬모는 크레파스를 필통에 정리했구나. 사진과 똑같네.
어허. <laughs>
꼬미는 과자를 쟁반에 담았구나. 잘했어.
우바, 우바!
또또는 책을 정리했구나. 아우, 이런, 책의 배치가 틀렸잖아, 또또야.
어허.
딩동댕! 정답이야!
음, 음, 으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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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바!
우바는 종이를 정리했구나. 정답! 사진과 똑같다. 우와, 대청소 놀이를 했더니 방안이 깨끗해졌어. 재밌는 놀이도 하고 방도 깨끗해지고 너무 좋다. <laughs>
아! 우바!
다음엔 뭘 하고 놀까?